반갑습니다. 서울옥션 출발해 보도록 할게요. 결국에는 그동안 기다렸던 호재들이 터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고생 많이 하셨고요. 자, 지금부터 말씀드릴게요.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서울옥션을 빨리 매수하시는 게 좋을 겁니다. 만약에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이라면 추매를 하셔도 됩니다. 이제는 그동안 기다리던 것들이 현실화되어서 지금은 최근에 이렇게 슈팅이 나왔을 때 이 무빙 그대로 나올 거니까 여러분들이 기대해 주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지금은 여러분들 우리 서울옥션이 조각투자 관련해서 상당히 말도 많고 탈도 많은데 이제 어느 정도 방향성이 잡히고 있어요. 예를 들면은 우리가 이걸 제약주라고 비교를 해볼게요. 자, 제약주라고 비교한다면 이제 FDA 임상 신청했다. 이제 1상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되고 쭉쭉쭉 내려와서 지금부터는 이제 임상 3상 최종 허가 대기 중이다. 약간 요런 느낌으로 보시면 되겠어요. 자, 제약주로 비교하면 그렇다라는 거예요. 이야기 쉽게 말씀드린 거고, 자, 이제부터는 본격적인 상승 흐름 탑승 가능하다는 거고, 자, 그 전에 여러분들한테 간단한 소개와 더불어서 영상 끝에 제가 구독자 이벤트도 진행하고 있으니까 꼭 확인해 주시기 바랄게요. 저는 20년차 트레이더입니다. 일단은 증권사에서 오랜 기간 근무를 했고 수많은 실전 투자 대회 입상도 많이 했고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경제방송에도 많이 출연을 했었는데 사실 그런 게 저는 맞지 않더라고요. 저는 그러니까 속 시원하게 있는 것만 말을 하고 싶은데 계속해서 뭔가 포장해서 말하고 이런 걸 잘 하지 못합니다. 여러분들이 저 말하는 거 들어보셔서 아시겠지만 제가 말을 잘하는 사람이 아니라 그냥 있는 그대로, 말 그대로 있는 그대로 표현하는 것을 좋아하기 때문에 어찌 보면 포장하는 과랑은 좀 맞지가 않죠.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화면을 보고 계신 거는 제가 항상 그렇습니다. 우리는 지금보다도 내년을 준비해야 되고 다음을 준비해야지 살아남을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우리 많은 경제단체, 경제 여러 가지 뭐 증권사라든가 리포트가 나오고 있습니다. 24년 경제 전망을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어야 돼요. 그에 맞춰서 정책도 나오는 것이고 그에 맞춰서 우리도 주식시장에서 먼저 움직인다는 거죠. 모든 경제지표 중에서 주식 가장 먼저 움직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항상 깨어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말씀을 드립니다. 오랜 경험, 20년간 여러분들 얼마나 많은 경험을 했고 얼마나 많은 상황과 우여곡절을 겪었겠습니까? 그러나 저는 살아남았고, 살아남았다는 것은 그만큼 강하다는 증거가 되겠죠. 저는 말보다는 행동으로 보여드리고, 왜 제가 투자 대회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둘 살아 있었고 지금까지 여러분들한테 많은 것들을 드릴 수가 있었는지를 유감없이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준비를 잘 해서 저와 함께 하신다면 남들보다 훨씬 더 앞서 나갈 수 있습니다. 제가 수익을 뭐 남들보다 2배, 3배, 4배 많이 준다 이런 게 아니에요. 저는 여러분들 하락할 때, 시장이 하락할 때 엄청난 퍼포먼스를 보여줍니다. 하락에 특히 자신이 있다라는 거죠. 시장 하락 때는 여러분들 합니다.
가는 놈만 가는 거고, 그럴 때 시장 대응만 잘해도 여러분들이 다음에 사이클이 돌아서 시장 상승 흐름으로 바뀔 때 크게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죠. 지금부터 일을 해야 되는 겁니다. 지금부터 준비를 해드릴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보시면은 막 말이 너무 어려워. 뉴스 봐도 무슨 말인지 모르겠고 공시 봐도 무슨 말인지 모르겠고, 그리고 특히나 다른 유튜브를 보면 뭐 기법이 어쩌고 저쩌고 하는데 사실상 그런 건 의미가 없어요. 모든 것들은 동일합니다. 말이 길어지면 그것은 진짜가 아닐 확률이 높고, 진리란 것은 원래 하다 이거죠. 여러분들한테는 제가 어렵지 않게 있는 그대로 이해하기 쉽게 설명을 드리고 있으니까 따라온데도 전혀 무리가 없을 겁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우리 구독자님들이 열심히 수익 인증해주고 계세요. 여러분도 할 수가 있고요. 제가 드리는 종목들 여러분들 그냥 드리는 게 아니에요. 전부 다 무료로 드림에도 불구하고 남들보다 어느 무료방보다 훨씬 더 퀄리티 좋다라고 자부합니다. 말씀드린 대로 결과로서 저는 증명을 할 것이고 말보다는 행동으로 보여드릴 겁니다. 이렇게 열심히 다들 수익 인증해주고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오시면 똑같이 제가, 그래서 지금부터 대응 잘하고 저와 함께 한다면 14년 굉장히 밝을 것이고, 그동안 돈 벌지 못해서 억울했나요? 아닙니다. 이제부터는 다시 한번 남들보다 앞서 나갈 수 있는, 역전할 수 있는 기회를 제가 드릴게요. 자, 그래서 지금 서울옥션이 최근 바닥 8,600원 잡고 거의 두 배 가까이 올라오고 있죠. 뭐 아직 두 배는 아닌데 아무튼 요 241선 14,500원 구간을 쉽게 돌파는 못했지만 찍고 쭉 내려왔지만은 그래도 다행이에요. 이 정도면은 충분히 메리트 있었고 단기적으로 물량 소화 끝났고 거래량도 어느 정도 받쳐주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이제는 여러분 사실상 몇 년 만에 가장 강한 거래량, 지금 보면은 우리 22년 8월에 요 정도 거래량이 나왔었고 지금 그보다 더 세게 나오고 있죠. 지금 오늘입니다. 그래서 지금 사실상 우리 서울옥션이 상장하고 나서 한번 볼게요. 자, 상장하고 나서 가장 강한 거래량이 나왔네. 이게 얼마나 큰 의미가 있는지는 여러분들도 잘 아시리라 믿습니다. 자, 상장 이후 가장 강한 거래량이 현재 나왔다. 그리고 바닥권에서 대량 거래를 동반한 장대 양봉은 매우 큰 의미가 있다라는 거죠. 지금 주봉상 패턴이고요. 자, 지금 보면은 요렇게 올랐을 때 한 요 정도 무빙이 이제 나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보통 보면은 서울옥션이 최근 들어서 힘 있는 모습을 보여주지 못해서 전체적으로 그러니까 시장 반등으로 반등이 나온 것이지 이거는 호재로서 반등이 나온 건 아니지만 이제부터는 다시 한번 의미를 부여할 수 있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일단 기사 보면서 추가 설명 드릴게요.
자, 일단 서울옥션 여러분들 미술품 조각 투자 본격화 사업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말 그대로요. 이제 미술품도 조각 투자하는 거죠. 원래 지금 증권형 토큰 STO도 잘 알고 계시죠? 여러분들 우리 국내 증권사, 은행 등에서 수조 원의 자금을 투입하면서 이 시스템을 만들어 나가고 있어요. 특히나 그 대표적인 시스템이 바로 미술품 조각 투자가 아닌가 싶습니다. 말 그대로 조각 투자, 우리가 코인을 사듯이 지금도 여러분들 그거 알고 계세요? 주식도 쪼개서 사집니다. 쪼개서 사진 주식들이 있어요. 그거 여러분들 증권사에 신청하면 다 가능하기 때문에 그거랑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내가 이 작품에 어찌 보면 그래도 주주가 되고 싶은데 권한을 가지고 싶다라고 한다면 조각 투자 시스템 이용한다면 우리가 돈이 없어도 비록 소액이지만은 참여가 가능하다는 점에서 굉장히 큰 의미가 있다라는 거죠. 자, 미술품 조각 투자 앱 소투를 운영 중인 서울옥션 블루는 미술품 투자계약 증권신고서를 금융감독원에 제출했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요, 이제 투게더아트 그리고 열매 컴퍼니에 이어서 세 번째로 서울옥션이 들어가게 되면, 서울옥션이라는 그래도 프리미엄이 있기 때문에 주식시장에 상장되어 있는 종목에 프리미엄이 있기 때문에 한번 기대해 볼만 하다는 거죠. 지금 시총도 사실 2천억대예요. 2천억대면 저는 굉장히 메리트 있다고 생각하는 게, 1,000억대는 뭔가 좀 조잡스러워 보이고, 그래도 2천억에서 3천억대 종목들이 기본적으로 내실도 어느 정도 있는 기업인데 뭐 시장 상황에 따라서 많이 빠진 종목들이 많았더라. 근데 보통 이런 종목들이 올라갈 때 힘이 좋은 법이죠. 아무튼 지금은 여러분들 보시면 2018년부터 해서 더 있나요? 자, 한번 다시 월봉으로 넘어가 볼게요. 자, 월봉으로 넘어가면 뭐 2008년부터 상장된 종목이라서 꽤나 좀 강한 거래량 있지만, 아무튼 지금 기준으로 제가 잠시 잘못 본 게, 자, 2021년 11월, 이건 달로 월로 봐서 그렇고, 아무튼 지금 2008년 이후로 봤을 때 단기 거래량은 가장 많이 나왔다. 상장 이후에 가장 강한 거래량이 나왔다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은 여러분들 이 거래량이 말해주는 게 세력들이 입성을 했다라는 증거가 되겠고, 지금 개별 호재까지 받쳐주는 상황이죠. 그러니까 호재가 받쳐주기 때문에 이 종목은 쉽게 죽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미술품 조각 투자 관련해서 우리가 지난번에 이렇게 상승이 나왔다. 저번에 뭐 경영권 인수라든가 이런 프리미엄도 있었지만 이런 느낌으로 이 종목도 올라갈 수 있다는 거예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임상 개시다. 임상 1상 개시 라면 여기는 3상 최종 승인, 요런 느낌으로 제약주를 비교를 했을 때 요런 느낌으로 슈팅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이제부터 주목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지만 이번 달 12월이 들어오면서 전체적으로 시장 분위기는 소강 상태가 될 겁니다. 대부분의 주식시장, 우리 제 오랜 경험상 12월은 썩 재미는 없었어요. 그냥 횡보 수준으로 넘어가는데, 자, 그 중에서 특히나 그래도 뭔가 개별 호재가 강하게 터주는 종목들은 시원하게 가주더라 이거예요. 그래서 저는 서울옥션이 연말임에도 불구하고 메리트가 있고, 실질적으로 STO라든가 우리 지금 미술품 조각 관련해서도 다 새롭게 만들어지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기대감이 다른 것들이랑 달라요. 무에서 유를 창조하고 있기 때문에 요거는 사이즈가 꽤나 커진다는 겁니다. 그리고 주식시장에 상장된 종목이기 때문에 요 종목은 충분히 추가 상승이 가능하다. 그래서 서울옥션 지금부터 주목을 해야 되겠고, 여러분들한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지금 우리가 만약에 단기적으로 볼게요. 단기로 보면 기본적으로 1차 목표가 2차, 3차 잡아드릴게요. 단기입니다. 전부 단기예요. 자, 1차 17,500원, 2차 2만원, 3차는 여러분들 조금 더 높을 수 있습니다. 25,000원. 자, 1차 17,500원, 2차 2만원, 3차 25,000원 정도 보시면 되겠고, 뭐 이건 단기적인 대응일 뿐이고 제가 봤을 때 추세 타고 가면 쭉쭉쭉 돌파가 가능할 거라 보여지고, 여러분들이 실시간으로 피드백을 받으면서 하시는 게 훨씬 더 저는 괜찮다고 보거든요. 우리 정보방 오셔가지고 궁금한 것들 문의 주시고 언제든지 대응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 구독자 이벤트 진행합니다. 8239-5019로 여러분들 문자 보내주시면 강력 공시 종목 단기 100%짜리 준비되어 있고요. 또한 5종목 이상 진입부터 수익 실현까지 맨투맨 코칭을 잡아드림으로써 여러분들이 완벽하게 A to Z 제가 끝까지 밀착형으로 잡아드립니다. 아까 우리 제 소개할 때 보셨죠? 수익 인증 보시면 다들 5종목에서 7종목 이상 수익 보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여러분들도 똑같이 만들어 드립니다. 무료 종목임에도 불구하고 훨씬 더 강력한 모습 보여드리고 있으니까 고민만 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정말 좋은 결과 받아볼 수 있을 겁니다. 자, 서울옥션 파이팅입니다.